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앙증맞은 핀쿠션을 만들어 볼 거예요. 아주 아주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함께해요. 준비물은 원단, 구름솜, 자수바늘, DMC 25번사 3컬러, 그리고 원목 쿠션 받침을 준비했고요. 저는 두 가지를 준비해봤어요. 시간이 지나면 지워지는 휘발성 자수펜 준비했고요. 자수용 가위가 필요해요. 원단에 도안을 그릴 건데요. 완성할 쿠션의 크기를 가늠하기 위해 받침을 이용해서 원을 그려줍니다. 그리고 도안을 그릴게요. 원래 도안을 그릴 때는 종이에 프린트되거나 그려진 도안을 먹지를 이용해서 그대로 옮겨 그리는 게 일반적인데요. 이번 도안은 워낙 간단해서 저는 그냥 스케치북에 그려서 연습해보고 바로 원단에 그렸습니다. 오늘 사용할 스티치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먼저 플라이 스티치를 해볼게요. 도안을 그려주시고요. 저는 응용 버전의 도안도 함께 그렸어요. 첫 번째로 수놓는 플라이 스티치가 원래 기본적인 플라이 스티치, 그러니까 정식 방법이고요. 원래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개는 응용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플라이 스티치와 차이점은 가운데 스트레이트 스티치가 쭉 하나 더 들어간다는 점이죠. 세 번째는 두 번째와 같은 방법인데요. 플라이 스티치를 한 번만 수놓는 것이 아니라 연속으로 이어서 플라이 스티치를 계속 수놓는 방법입니다. 저는 세 번째 응용 버전으로 수를 놓을 거예요. DMC 25번사 938번 자수실 두 가닥으로 수놓았어요. 여기서는 플라이 스티치를 세 번 이어갔고요. 같은 방법으로 여기서는 플라이 스티치를 4번 이어가고 마무리했습니다.
이번에는 lazy daisy예요. 도안의 아랫부분에서 나와 같은 구멍으로 바늘을 넣어주시는데요. 바늘을 원단에서 완전히 빼내지 말고 도안에 맞춰 바늘이 살짝 보이도록 걸쳐주세요. 실을 바늘 밑으로 넣어 감아주시면 고리가 보이는데요. 이때 바늘을 완전히 빼내면 고리가 길쭉하게 만들어집니다. 이제 고리 바깥쪽으로 바늘을 쑥 넣으면 고리가 고정됩니다. 하나 더 해볼까요? 스트레이트 스티치도 함께 해볼게요. 도안의 첫 부분으로 바늘을 빼고 원하는 길이만큼 한 땀 길쭉한 모양으로 수를 놓아주시면 된답니다. 아주 간단하죠? DMC 25번사 310번 자수실 한 가닥으로 수놓았어요. Lazy daisy와 스트레이트 스티치를 모두 한 가닥으로 한 번에 쭉 수놓아줍니다. 저는 이런 모양의 풀을 수놓을 때는 맨 위에 lazy daisy를 먼저 수놓고 가운데를 이렇게 줄기 부분, 그 부분을 스트레이트로 쭉 수를 놓아준 후에 나머지 잎들을 아래에서부터 수놓는 편이에요. 이렇게 아래에서부터 수놓으시면 실을 조금이라도 절약할 수 있겠죠? French knot stitch입니다. French knot은 왼손으로 모양을 잡아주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 바늘을 빼주고 나온 실을 왼손으로 잡은 후에 그 실에 바늘을 두 바퀴 감아줍니다. 바늘 위에 동그란 매듭이 생겼죠? 그 매듭이 스티치가 될 거예요. 왼손으로 실을 살살 잡아당겨서 조절해 가면서 그 매듭을 원단에 딱 달라붙도록 만들어주시고 살짝 옆 구멍으로 바늘을 꽂아서 뒤로 빼주세요. 매듭이 만들어지기 전에 바늘을 빼지 말고 꼭 매듭이 잘 만들어졌는지 확인하고 바늘을 빼주세요. DMC 25번사 815번 자수실 두 가닥으로 French knot stitch를 수놓아줍니다. 가지 끝에 작은 열매가 달린 것처럼 수놓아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가지 끝마다 열매를 달아주지 않고 몇 군데는 건너뛰어서 수놓을게요.
이 부분은 매듭의 크기를 좀 더 작게 하기 위해서 바늘에 실을 한 바퀴만 감아서 수놓았어요. 두 바퀴를 감는 것보다 매듭이 살짝 작게 수가 놓아집니다. 이쪽 부분도 한 바퀴씩 감아서 프렌치 넛을 수놓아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수 부분은 완성이 되었고요. 이제 원단을 잘라서 핀쿠션을 만들 건데요. 저는 수놓은 부분으로부터 검지손가락 두 마디 정도의 길이 밖으로 원을 그려주고 그대로 잘라주었어요. 그리고 원단의 테두리 근처를 홈질로 한 바퀴 모두 바느질 해주시고요. 실을 살짝 잡아당기면 원단이 오므라들어요. 그 안으로 솜을 넣어주시고 실을 쭉 잡아당겨서 입구를 더 오므려주세요. 앞부분을 봐가면서 한쪽으로 너무 치우치거나 또는 찌그러지지 않도록 모양을 잘 잡아주시면서 모양이 잘 잡힌 것 같으면 아까 홈질한 부분보다 바깥쪽으로 한 바퀴 더 홈질해서 조금 더 튼튼하게 고정해주세요. 이때 실을 잡아당기는 세기에 따라 핀쿠션의 크기가 조금씩 달라지니까 적당히 조절해가며 당겨주시고요. 마무리할 때는 제자리에서 세네 번 정도 바느질을 해주면 매듭을 안 줘도 고정이 됩니다. 두 가지 컬러의 받침 중에 저는 오크 색상을 선택했어요. 그리고 글루건으로 붙여 완성하였습니다. 짜잔! 저는 이렇게 완성했어요. 여러분도 모두 완성하셨나요? <laughs> 생각보다 정말 앙증맞은 핀쿠션이 완성되었죠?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봬요.